우리 장군이가 저렇게 바라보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무슨 생각을 하면서 저렇게 두리번거리고 있을까요? 저도 한 번쯤은 장군이가 되어서 세상을 바라보고 싶어질 때가 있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laughs> 저, 저 눈망울은 무엇을 응시하고 있는 걸까? 장군아, 할머니 좀 한번 바라봐. 그냥 자연의 한 부분이겠지요. 저도 그렇고요. 아, 오늘도 산골이 하루가 저물고 있습니다. 장군아, 사랑해.
장군이, 장군아, 우리 장군이 어디 갔어? 응? 장군이 어디, 어디 갔다 왔어? 응? 장군아, 어디 갔다 왔어? 응? <laughs> 장군이 추루 먹을까? 추루 달라고 온 거지? 응? 할머니, 추루 달라고. 아궁이에서 불 때면, 응? 옛날 작년에도 아궁이에서 불을 떼면은 장군이가 <laughs> 추루 주는 줄 알고 왔는데 올해도 어김없이 장군이가, 응? 추루 달라고 왔어? 응? 아이고, 그랬어. 추루. 할머니가 추루 줘야 되겠네. 그럼 장군이? 응? 여기다 줄까? 여기다? 응? 여기다 추루 줄까? 어디다 줄까? 여기다 줄까? 여기다 줘? 아이고, 우리 장군이 추루 먹자. 여기서 추루 먹고 있어. 할머니가 불 떼는 동안. 옳지, 옳지, 옳지. 추루 먹고 있어. 장군아, 올해도 우리 아궁이에 불 떼는 모습 건강하게 많이 보여드리자. 응? <laughs> 작년 이맘때, 아, 작년 겨울이죠. 아궁이에서 불 떼는 모습 많이 보여드렸는데 올해도 장군이 건강하게 잘 지내서 이렇게 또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오늘 어, 비가 조금씩 뿌리더니 저녁에 좀 쌀쌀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아궁이에 불을 넣고 있죠. 오늘은 장군아, 오늘은 할머니가 하고 따뜻하게 잘까? 잘 수 있겠지? 응? 장군이 할머니 사랑해. 아이고, 벌써 아궁이에 엊그제 그렇게 더웠던 것 같은데 벌써 아궁이에 이렇게 불을 넣는 그런 계절이 왔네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셔요. 장군아, 장군이도 인사드려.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응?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계절은 참 어김없지요. 아무리 더워도 가을이 이렇게 왔네요. 장군아. 자, 아이고. 아, 장군이 할머니 사랑해. 응? 나비하고 사이좋게 지내. 싸우지 말고. 나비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돼. 싸우면 안 돼.